윤상 선수님 안녕하세요.
쉬어.
데뷔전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소감이 어떠세요? <laughs>
야,
소감 말씀해 주시면 갈게요.
소감이
네.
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지켜주신 분이 감사드리고 너무 좋았어요.
네. 네. 좀 짧은 시간이었는데 아쉽지 않았나요?
제가 노력해서 다음에는 더 길게 뛸 수 있게 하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감사합니다.
자, 옆에 있는 안녕하세요, 정훈 선수님.
안녕하세요. 봐봐, 나 똑같다니까.
내, 내 차례요?
오랜만이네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잘 지내시죠?
네, 아주 잘 지냅니다.
네.
네, 열심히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
네, 제가 매거진 원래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깜빡해가지고 다음에 갖다 드릴게요.
다음에, 다음에 알려주시죠.
네, 인터뷰 감사했어요, 그때.
안녕하세요.
<laughs> 혹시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없나요?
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코로나 조심하세요.
어휴, 감사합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
지훈이가 춤을 잘 춰요, 지훈이가.
정말요?
지훈이가 좀
어디 있어요? 아, 여기 있구나. 이따가 부를게요.
자, 안녕하세요.
다음은 옆에 계신 <laughs> 안녕하세요. 잘 지내시죠?
네, 잘 지냅니다. 덕분에 잘 지냅니다.
아, 그러면 <laughs> 골, 골, 첫, 첫 골 축하드리고요.
네.
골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제 골 아닌 제 골을 넣게 됐는데 일단 뭐 제가 넣은 걸로 하고 뭐 덕분에 팬분들 덕분에 넣은 거라고 생각하고 또 저희 팀 형들이 다 도와줬고 감독님, 코치님 비롯해서 도와줘서 넣은 골이기 때문에 저의 영광보다는 이제 팀적의 영광을 돌리고 싶고, 그래서 이, 올해는 일억 골뿐만 아니고 뭐 이억 골, 삼억 골, 다섯 골을 넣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목표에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. 네.
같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!
화이팅!
안녕하세요. 지훈이 오면 지훈이 춤 시켜주세요.
알겠어요.
지훈이 춤.
지금 씻으러 왔어요? 씻으러 간 거예요?
아, 곧 올 거예요, 곧 올 거예요.
아, 이지훈 선수를 기다려보겠습니다. 장애인 단체로 어, 확대가 안 돼요? 승기 선수 파트는 끝났습니다. 짧게 하기로 했기 때문에. 지금 치료실에는 티비 시청 중이고요. 이런 게 생겼어요. 몰랐는데 저도 오랜만에 와가지고 소파를 갔다 왔더라고요.
여긴 다 누워 계셔서 기다리라. 주영 선수님 안녕하세요. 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 <laughs> 아, 네.
안녕하세요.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네네. 지훈 선수가 안 오네요? 지금 네 시부터 훈련이라 이제 막 선수들 나오고 있는데, 아, 저기 있네. 안녕하세요, 이지훈 선수님.
그렇지.
춤 잘 추신다 그래서 왔는데. 누가요?
얘가 잘 지냅니다. 진짜 좀 무서워.
뭐한데?
아이고. 한 말씀 하실래요, 형님?
아니? 몇 명인데 지금?
뭐 물어.
이백구십사 명?
네.
바로 보여달래.
바로요? 아까 보여줬는데?
바로 나갔어요.
바로 나갔대요.
지훈이.
지훈 선수님, 바쁘세요? 얼, 얼마 전에 전주성에서 뛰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이 나, 나가야 돼요. 아, 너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았어요.
끝이에요? <laughs>
네.
오랫동안 거기서 뭐 볼보이도 하고 그랬었는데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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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항상 고등학교 때 볼보이로만 보다가 막상 잔디를 밟으니까 정말 새롭고 더 많이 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독님이 나오셨네요. 감독님 안녕하세요.
언제?
안녕하세요.
한길이 오랜만이다, 아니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여기 나오는 거야?
너, 너무 반갑네요. 반, 반가워요, 감독님.
가라, 이제.
아, 아, 좀만 더 있다 할게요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뵈서.
아, 그래? 선수들 찍어야지, 뭐, 감독 찍으면 뭐하고.
아, 아까, 아까 많이 찍었어요.
어?
아까 많이 봐가지고. 네 시 훈련이라 이제 나왔습니다. 필드로.
감독님 오늘은 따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 것 같아서 오늘은 여쭤볼 게 많지 않고요. 저도 율소리를 되게 오랜만에 와서
아, 이 아름다워. 아, 연습했단 말이야 이거. 어, 연습했잖아. 안 귀엽게 찰래? 아, 얘 끼면 안 되겠네. 안 나오네.
이제 네 시 훈련 시작이고 주말에 훈련을 하는지 모르겠네. 기회가 되면 다음에 와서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라이브는 여기서 승리의 창을 들었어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